장병 여러분, 안녕하세요. 군사경찰이 들려주는 목소리 MP-Voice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불법 사이버 도박의 예방대책입니다. 다 같이 귀 기울여 들어볼까요? 불법 사이버 도박은 흥미를 유발하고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처럼 보이지만 우리를 쉽게 망가뜨릴 수 있습니다. 도박을 시작하는 사람들은 스스로 통제할 수 있다고 착각하지만 국내 불법 사이트 도박 적발 사례를 보면 도박 기간에 상관없이 도박 사이트에 접속한 횟수가 수천 회에 이르는 경우도 있을 정도로 높은 중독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불법 사이버 도박은 승률이 없는 게임이며 오히려 돈을 잃게 되는 과정이라는 것을 인식해야 합니다. 또한 주변인들에게도 절대 권유해서는 안 되겠으며 도박을 하거나 토쟁이, 토사장 등의 도박 관련 은어를 사용하는 장병을 발견하면 즉시 신고하여 더 깊은 불법 사이버 도박의 늪으로 빠지지 않도록 도와주어야 합니다. 도박 중독은 치료가 필요한 질병이고 필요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안전한 육군을 위해 우리 모두의 노력이 필요한 때입니다. 오늘도 즐겁고 힘찬 하루 보내세요. 이상 육군본부 군사경찰실이었습니다.